안녕하세요. 산채나들이입니다. 오늘도 산행을 한번 왔는데요. 예, 여기는 이제 입변 스타일하고 좀 무인종이 좀 나오는 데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강이 좀 많이 타 있는데요. 입엽성이네요. 아유, 무대기가 완전 타 있고. 아, 여기 산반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따, 산반 잘 먹었네요. 무대기 산반이네. 아, 이쁘네요. 이걸 한번 살짝 제껴봤는데요. 생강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이쁜데요. 네, 산반입니다. 전부. 황소산반이 아주 이쁩니다. 편도 좋고 아주 만들어졌네요. 아, 편도 이쁘고 아, 굉장히 이쁘네요. 네, 산반 같은데요. 네, 끝산반입니다. 생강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황서반 두 개가 보이네요. 아주 화려합니다. 아, 환엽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네, 오늘 산채한 산채품들입니다. 일 번은 황산반인데요. 약간 이제 부엽에 묻혀 있다 보니까 웃자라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입변자리입니다. 예, 황산반 두 촉인데요.
키는 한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예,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이 번도 황산반 종자인데요. 예, 입변 개체입니다. 야도 음, 두 촉이고요. 예, 삼 반들은 상당히 잘 들어있습니다. 다. 음, 이 번도 삼 반이 아주 잘 들어있는데요. 예, 키는 한 칠 센티미터에 너비는 한 영 점 육 정도 나오고요. 가격 오만 원입니다. 예, 삼 번도 입변 삼 반입니다. 예, 상당히 무늬가 잘 들어있는데요. 얘는 무늬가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원래 거즘 다 이 입변 개체인데요. 이제 뭐 단엽으로 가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키우는 저기에 따라서 틀리니까요. 아무튼 삼 번 같은 경우도 예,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예, 이것도 오만 원입니다. 예, 사 번도 예, 같은 입변 개체 종자인데요. 전부 이제 이 중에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은 다른 종자가 섞여 있고요. 지금 사 번 같은 경우는 입변 삼 반, 황산반 종자입니다. 예, 목대가 상당히 좋고요. 음, 키는 한 오 센티미터 되고 목대 넓이는 한 영 점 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오만 원에 팔겠습니다. 오 번에 이제 야도 황산반 개체인데 야는 좀 자리가 틀려요. 이제 좀 반성이 야는 상당히 강한 개체인데 햇빛을 안 받았을 적에는 햇빛을 안 받았을 때는 이렇게 이제 좀 약간 백색을 띠는데요. 이제 햇빛을 받으면은 이 야가 이제 극황으로 돌아갑니다. 네, 오 번 같은 경우는 두 촉이고요. 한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예, 이것도 오만 원입니다. 음, 육 번입니다. 육 번은 황서삼반 개체인데요. 좀 화려합니다. 네, 키도 한 십오 센티미터에 너비도 한 영 점 칠에서 팔까지 가까이 나오고요. 어, 한 촉입니다. 네, 상당히 건강한 편인데요. 이건 칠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전화 한번 주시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